나가네 신고해야 되겠다. 음. 꼬마, 너 콧바람 너무 소리 크다. 마이크 밑으로 입 쪽으로 좀만 내려봐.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라.
반가워. 고맙다. 황송할 따름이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위도우 나올 건데.
안녕.
알았어.
누구네?
아니.
호그라고?
오케이, 확인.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우 없나 보다.
위도우 안 보임, 위도우 안 보임.
위도우 없어, 위도우 없어.
있다, 있다,
아, 위도우 있다, 있다, 있다.
한 명 죽었지 우리.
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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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에어컨.
오, 아씨.
아, 위도우. 아,
아니, 뒤로 빼요. 저 호빵 때문에.
어, 내
야, 좀 윈스 잡아야 돼, 윈스. 아, 우리 리퍼 없는데.
천일백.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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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존나 무섭네. 아유, 나 판단 진짜 대가리 까였다.
와, 야, 그냥 밀렸네. 리퍼가 팀버, 팀버가 없어.
내게 합류해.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아, 위도 볼 거 필요한데 우리.
같이 만위도 해야지.
야야야야.
겐지 하든가.
아, 위도 겐지 다 되는데. 아, 뭐고.
어차피 메인은
야, 우리 다 있지? 한번 막자 여기서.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아니, 피해 안 돼요,
위도 한 방, 위도 한 방.
다 넣어도, 다 넣어도, 다 넣어도.
아, 네, 네, 그거 안 된다. 폰이 안 된다.
위도 컷.
아이.
나이스. 윈스턴 잡으러 오세요, 윈스턴.
뒤에 있어요. 뒤에, 뒤로 조금 빠져야 돼.
윈스턴 올리고, 윈스턴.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라인 뒤로, 뒤로.
한조 개피.
야, 나 힐 좀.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늦어요.
내가 도와줘.
나 방벽 없어.
윈스턴 피반.
이번 턴 타이어로 막으면 되겠다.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원숭이 개피.
피반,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이 궁 아껴봐. 메이 강 나오면 쓰고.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윈스턴.
방벽, 방벽 좀 쳐.
아, sorry, sorry, sorry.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왔다. 위도우 나왔고. 나이스 태훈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good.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저거. 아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Sorry, sorry, sorry.
너무 나가지 마, 너무 나가지 마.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 잡아, 윈스 잡아, 윈스.
컷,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오케이.
짤.
나 방벽 없어. 방벽 좀 쳐, 방벽 좀 쳐.
방백치래 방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만 앞에 봐.
메이 메이 벽 위에.
입, 입구에다가 살짝 쳐.
어 위도 위도 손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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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자, 시간만 벌어줘. 나 방벽 좀 채우게.
같은데.
위에 위에.
위도가 어딨나 본데? 아,
어
괜찮아.
위도 위에 다시 위에.
메이야, 가지마.
위도 필.
컷, 컷, 컷.
위도 컷.
메르 컷. 아이.
왜, 왜, 막았어, 막았어.
근데 뽕 어디 갔노?
자리야 컷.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갈 필요 없는데.
루스 루스 컷. 컷 빼라 빼 빼 빼 빼 빼.
아, 파라 나왔어요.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이렇게 위도 빼고 파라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나왔어.
정크랫이랑 아나 가는.
아, 그럼 내가 빼야 되나?
아 라인 나왔다. 적 적도 라인 나왔다.
못 나와, 못 나와.
뒤로, 뒤로.
어 뭐 뒤다 뒤 뒤 뒤.
빼, 뒤로 좀 빼야 된다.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어, 야, 나 힐이 안 들어와.
아 위에 파
아, 아나가 없었네.
아예 뒤로.
파라가 뒤에 있었어.
아, 이게 뚫렸다. 이거 뒤에서 막아야 돼, 뒤에서 막아야 돼.
뒤에서. 라인 적어놨고.
어디, 어디. 아, 저기.
아 정크니 글로 파라 가요.
끄면 나. 어, 한조, 왼쪽, 왼쪽에 한조. 뒤에, 뒤에 왼쪽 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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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아, 아.
빼, 빼, 빼. 아니, 틀어 막으면은 우리가 지지.
빼려고
틀어 막으면 안 되고 유연하게 해야 되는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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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우리가 위도우 좀 해봐.
오른쪽 위에 봐. 오른쪽 위에 파라 힐 밴.
파라.
알갈, 알갈.
라인 잡아, 라인. 라인 올렸고.
파라 어디?
파라 어디 있지? 파라 어디?
더 뒤로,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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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파라 도망갔어요. 왼,
앞에서 또 잘리지 말고. 코너에서 막자, 코너에서.
알았어.
야, 왼쪽에 파라 있다.
위도 오는 것 좀 봐줘.
왼쪽 파라 있어,
네.
왼쪽 파라?
왼쪽에 파라.
야,
어, 저, 저기 라인이 망치 있어요.
어, 파라 어디 갔어?
파라 뒤 조심.
어, 라인 뛰었다.
아이고, 깨우지 말지.
아니, 망치 있어요. 패, 패, 패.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아.
아, 뒤에. 완전 돌았네.
아,
아이고, 마지막에 한번 비벼봐.
야, 한조 타이밍 좋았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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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안돼, 안돼, 안돼. 비벼, 어떻게.
빼야 되나?
뒤에 파라. 아.
아,
아, 그 파르시아.
야, 위도우 좀 해보라니까? 위도우 해보라니까, 위도우.
좋아, 내가?
젠장 파르시아.
누구, 누구든 간에 위도우 해, 위도우.
안 죽어.
리퍼를 빼야 되는데, 저 위, 리퍼가 안 빼네. 저거 파라인데 리퍼를 자꾸 하고.
어디서 써지?
아, 나 누웠다. Nice, nice, nice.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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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어,
아, 파라 보려니까 죽어는 거네.
파라가 안 죽어.
미쳐버리겠네. 왜 파르시가 안 죽어?
nice, nice.
파라 떠, 파라 떠, 파라.
아, 미쳐버리겠어.
아니, 메이를, 메이랑 지금 빼야 된다니까? 왜 자꾸
오케이, 오케이.
메이를 해. 지금 메이 할 때가 아닌데.
이봐, 이랬다.
이 힐러 할래, healer.
오케이. 메, 메이밖에 할 줄 몰라서 메이.
Healer, healer, healer 해봐, 힐러.
아, 그러면 메이 해야 돼. 그럼 메이 해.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면은 그게 나아.
일단 궁 쓰고 올게. 오케이, 그러면 바꾸자. 일단 궁 한번 쓰고 바꾸자.
어, 아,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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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떠, 파라 떠.
지금 파르시가, 아,
나이스, 나이스.
후후!
오케이, 오케이.
파라, 파라는. 파라 잡았나?
아니, 아니.
어, 잡았어, 잡았어. 라인, 내 앞에 방벽.
일단 바꾸고 올게.
야, 이렇게 대놓고 바, 하면은 너 폭딜 당해갖고 우리 또 뚫려.
볼까?
그 화, 화물에 저쪽 뒤에.
그럼 뺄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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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숨어, 여기.
너 뭐라고, 위도우?
보고, 보고, 아.
라인 개피.
파라 도는 거 조심.
라인 방으로 들어갔다.
빼, 빼, 빼. 어, 빼, 빼.
라인 나왔고.
어, 아, 뒤에 있어.
파라 재워놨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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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메르시, 메르시 잡자, 메르시.
다리 힐 밴, 다리 힐 밴.
메리스컷, 메리스컷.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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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에.
아유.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희 하, 하고 싶은 거 해.
아, 메이는 속전속결로.
내가, 내가 메르시 할게.
딜 잘하는 사람이 딜 해줘.
우와.
아, 근데 메이 괜찮.
내가 벽 부숴줄게.
메이 잘하면 메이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게임은 이기는 게임을 해야지.
아니, 잘하는 게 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좋아, 좋아.
아, 그래?
당연하지. 못하는 거 들어보면 뭐해.
일단 열로.
할 줄, 할 줄 알지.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아, 팩폭인데.
<laughs> 나도 들어가.
메이 잘하면 메이 하는 게 나아.
폭탄을 배달해서 로봇을 고철로 만들고 혼자서 봤다니.
어디가
어, 그래서 다들 니 뭐 할 건데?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해요.
위도우도 괜찮고. 그 딜러 유저가 없나 보다, 너희 셋.
공격 시작까지
예빈이.
아, 원래 내가 내가 딜, 딜러인데.
그 예빈이가 딜러 해줘,
내가 원래
어, 위도 해, 위도 하지?
그럼. 위도우 해줘. 뭐, 아니, 그니까 뭐, 딜러 해줘, 딜러, 제발.
그니까 처음에는 위도도 괜찮아.
탱은 나 원탱 해도 되니까.
어?
아니 형.
리퍼? 리퍼 뒤치 잘 가면 돼.
메이 있다. 적 적도 메이 있다.
아, 책형.
응?
이성준 성대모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어, 어, 안 돼.
갑자기 왜 그런 성대모사를. <laughs>
아, 할 뻔했는데.
야, 메이 입, 입구 막는다, 얘.
성대모사.
메이 컷.
아, 나이스. 어, 메르시 없나?
아, 나이스.
아, 아, 나도 컷.
나이스.
치유의 가동.
어, 위도 위치 좀.
위도 저기 아까 그 정면.
아야야야야. 아, 내 힐.
또 빠졌지?
아, 왜, 왜, 야. 우리 왜 죽었냐. 위도우 정면 이 층.
위도 저 다리 정 사이에. 근데 맞추고 돌았고.
잠깐만 기다려.
저, 저, 저 누구야 혼자 있는 거. 어, 나 들어가, 들어가야
아,
재웠다.
되는데. 채웠다. 정크랫 채웠다.
메르시
컷, 컷, 컷. 왜 인생?
아이씨, 못 지나가.
깜빡
위도 오른쪽 갔어요. 오른쪽.
저기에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 위도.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어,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어, 재웠다, 재웠다.
Nice, nice.
방, 방에 누구지? 어, 정크? 정크 형 나와.
아니야, 됐어, 됐어.
아, 아, 아.
위도에 한 방 맞았더니 피가 확 줄어버리네.
오케이, 메이 컷.
나이스.
지원군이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라인. 라인 혼자 있어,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아니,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쳐줄게.
타이어, 타이어. 나이스.
뭐야, 뭔데? 뭘, 뭐가 뿌겠냐?
타이어, 타이어. 예빈이가, 예빈이가.
오, 뭔 일이야.
그러니까 위도 잘하네.
야,
아, 저,
왼쪽에 뭐가 있었어요?
딜러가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게임이 쉽게 풀리잖아.
그러니까 나는 덩크로 픽 떨리는데 진짜 잘하거든.
야, 나 여기 왜 왔냐? 아, 죽었다.
에, 뒤에, 뒤에.
일어나세요.
메르시 컷.
뭐야.
루시우, 루시우.
루시 컷.
그러니까
메이, 메이.
백컷.
내가 피는 잘 빼니까 나머지 힐러만 하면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었다, 밀었다. 얘네 나한테 어그로 끌렸네.
오케이.
정크 짤.
네.
저 망, 망치 있겠다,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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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야, 그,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아.
할 수 있어. 힐러가 없어요. 까비, 까비, 까비.
어, 야, 그냥 궁 많이 뺐어, 근데.
괜찮아, 괜찮아.
메이 궁 빼고,
루시우 컷. 우리 밀고 있어. 걱정하지 마.
라인 궁 빼고. 야, 우리 사 분이나 있는데 설마 못 밀라고?
아.
야, 우리 세 명 없어! 싸우지 마.
안 무서워.
아,
오케이, 컷, 컷, 컷.
오케이, 메이 컷.
위도 있어요, 정면.
어.
위도 제어, 아, 못 들었다, 진짜.
어우, 위도 이 층.
어, 아, 위도 아직 있어요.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영웅은 죽지 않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대가를 치를 뿐.
됐어요.
와, 잘했다.
뭐야.
어?
야, 치, 저기 힐러들 칭찬 좀, 칭찬 줘.
오케이, 오케이.
야, 칭찬 아끼지 말고 좀 줘. 아끼면 똥 된다.
야우. 아우.
힐러들 줘, 힐러들. 너희 세 명 중에 한 명은 누구 주지? 우리 딜러 잘할 때. 수고.